신부님 말로는 로라 케인이 한국말을 아주 모르는 건 아니었대요. 말할 줄은 몰라도 대충은 알아들었다는 거죠.
그럼 일부러 모르는 척한 거야?
이성곤하고 소통이 가능했다는 얘기죠. 적어도 이성곤이 하는 말은 어느 정도 이해했을 거예요.
죄송해요. I have sinned. I lied to you too.
어릴 때 아버지가 이발사를 하셨지. 로라 케인의 어머니는 아버지를 도와 면도사를 하셨고, 네가 희생자들에게 흰 가운을 입혔던 건 네가 어릴 때 겪었던 그 나쁜 기억 때문이었어, 그치? 이제 속을 털어놔. 너도 이제 그 고통에서 벗어나야지. 그걸 안고 살면 너만 괴로워질 거야.
네가 다 살해한 거야? 다섯 모두?
그럼 다섯 중에 네가 살해하지 않은 여자도 있었다는 거야? 누구냐?
응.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아니, 그건 진짜 살인범만 아는 거 아닌가?
네가 다 죽였다며 이 새끼야.
아니, 내가 언제? 난 내 입으로 그런 말 한 적 없어요. 이거 뭐 대화를 뭐 이렇게 녹음이라도 해야 될 판이네. 응? 난 그런 얘기 한 적 없는데 내 입으로.
아니, 이건 너무 불공평하잖아요, 형사님. 이게 다 걔랑 걔 엄마 때문에 벌어진 일인데 왜 나만 이렇게 당하고 살아야 돼요? 왜? 걔는 미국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왜 나만 고통받고 살아야 되는데 왜?
이게 네 범행 동기잖아.
그게 동기가 되나? 그런 이유로 사람을 죽였다는 게.
I quit being a nun because I thought that I don't deserve to be one. After I came back to the States, I kept thinking about what I should do for my brother, and my brother said that he killed people because of me.
아이 미친년이 뭐.
I've done him wrong. So much wrong. My life has been too happy in a way that he has never been able to feel or experience. I never did I ever consider the amount of pain that he must have went through, and I am so sorry for that.
아이 뭐라는 거야. 아니 뭐 하는 짓이야 지금? 어? 뭐 이걸 나한테 보여주면 내가 다 죽였다고 뭐 자백이라도 할 줄 알았어. 난 아무도 안 죽였어.
네가 로라 케인에게 얘기했잖아. 너 때문에 사람들을 죽였다고.
그래서 걔가 뭘 할 수 있는데? 어? 데리고 와. 데리고 와서 사람들 앞에서 다 떠들으라 그래. 난 안 죽였다 그러면 그만이야. 어?
그런 일은 없을 거야.
당연하지. 걔는 안 와. 미국에서 여기를 왜 와? 어? 귀찮거든. 남의 일이거든. 걔는 절대 안 와.
그래, 안 와. 아니, 못 와. 올 수가 없어. 죽었으니까. 스스로 목숨을 끊었으니까.
뭐? 그게 무슨 말이야?
I know how much my brother loved his dad. And I know how much pain he feels just to see me live and go on. Please tell my brother that I'm sorry I left him when I remember how much he cared for me, that I didn't come looking for him sooner, and that there's no need for him to hate anyone because it's me who messed up. Just hate me. Please. Please stop.
왜 그랬대요?
모르겠어? 널 위해 희생한 거야.
널 멈추게 하기 위해서.
아, 미친년이. 이 미친년이 지 맘대로 죽고 지랄이야, 이 미친년이. 누구 때문에 이렇게 됐는데. 누구 때문에 이렇게 됐는데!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됐는데, 누구 때문에! 내가 누구 때문에 사람을 죽였는데, 누구 때문에. 고생했다. 평생 <laughs> 짭새질이나 하고 살아라. <laughs> 이래.
이거 시주 물건이라고 회사에서 보내준 거야.
내용은 아직 확인 안 해보셨어요?
알겠습니다. 저희가 확인 끝나면 바로 돌려드리겠습니다. 차에 갖다 놔.
아, 예. 소유자가 없는 번호가 있어요. 대포폰 같은데요?
해봐.
오늘은 몸이 안 좋아서 못 나갈 것 같다. 내가 요즘 정신적으로 힘든 일이 많았잖냐. 나중에 보자.
국가수강권 어떻게 되세요?
아, 그 흰 가운이랑 립스틱 성분이 이성근이가 쓴 거하고 좀 다르더라고요. 좀 더 파면은 뭐 꼬리가 잡힐 것도 같은데요.
그래? 야, 니들 쪽은 뭐 좀 알아낸 거 없어?
네, 그 사고 당일에 정희주 씨 카드 내역 보니까는 할아버지 병원비 낸 게 있더라고요. 할아버지가 한 달 정도 병원에 입원해 있었다고 그러더라고요. 혹시 몰라가지고 병원 CCTV 신청해놨습니다.
잘했네. 니네는?
정희주 통화 내용을 확인했더니 대포폰 번호가 있더라고. 수신자는 확인이 안 되고 수신 지역은 확인이 됐어.
그게 어딘데?
TJ그룹 본사예요.
그래? 그러면은 정희주 회사 동료 쪽에 수상한 놈이 있다는 얘기네. 그러면 일단 그 TJ 쪽 정희주 주변 인물에 대한 수사는 니네가 계속 맡고, 재용이는 립스틱 성분 좀 더 알아봐서 제품 특정해.
계속 전화를 안 받으시길래 어쩔 수 없이 찾아왔습니다. 일에 방해가 된 건 아니죠?
제가 아직 끝내지 않은 작업이 있어서요. 시간이 그렇게 많을 것 같진 않네요.
알겠습니다. 저희가 정희주 씨 사건을 다시 수사하게 됐어요. 근데 정희주 씨 통화 목록에 김민지 씨 이름이 꽤 자주 등장하네요.
친구예요.
어떤 친구요?
제가 힘들 때 제 일을 옆에서 많이 도와줬어요.
그럼 많이 친하셨겠네.
가끔 술 한잔하는 친구였어요. 하지만 희주에 대해서는 잘 몰라요. 자기 얘기는 거의 안 했어요.
그럼 두 분이 친구가 된 계기가... 오지혁 형사가 2년 전 폭행 사건에 대해서 얘기를 해줬어요. 그 당시 최종 목격자가 우태호 TJ그룹 법무팀 팀장입니다. 살해당한 정희주 씨가 같은 법무팀 소속 직원이고요. 피해자는 당신이었고. 이걸 우연이라고 해야 하나?
그때 일은 다신 기억하고 싶지 않다고 오지혁 형사께 분명히 말씀드렸는데요.
오지혁 형사에게 접근금지 명령을 신청한 변호사가 TJ 법무팀 소속이에요. 이것도 우연인가요?
그런 거 잘 몰라요, 저. 제발 저 좀 괴롭히지 말아주세요.
얘기 잘 안 하죠?
뭐 얘기만 술술 잘하더만. 형사의 기본이 뭐냐? 인간을 꿰뚫어보는 통찰력, 상대 입을 열게 하는 아우라. 넌 그런 게 손톱에 때만큼도 없어. 그러니까 형사가 접근금지 명령이나 당하고 다니지 마.
그래서 형님한테 배우고 있잖아요.
네.
어, 나야. 오늘 들릴 테니까 집에 일찍 들어가 있어. 너랑 같이 술 한잔 먹고 싶어서 그래.
네. 알겠어요.
사람이 오면 좀 봐라. 왜? 또 내가 미워졌어?
예전에 나는 잊어. 응? 지금은 잘해주잖아.
형사들이 날 찾아오기 시작했어요.
만나줘. 찾아오면 만나주고 만나면 무조건 모른다고만 하면 돼. 피하면 더 이상하게 생각하지.
희주, 누가 죽였어요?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나 때문에 죽은 거죠. 내가 희주 얘기를 당신에게 해서?
그래서 그 얘기를 형사들한테 했어?
아직은.
그럼 해. 감당할 자신 있으면.
나쁜 새끼.
90년?
죽여. 지금 난 죽이면 후회하게 만들어줄 테니까.
너 뭐 믿는 구석이 생겼구나. 뭐냐 그게?
수연이부터 돌려줘.
넌 걔 못 키워. 키울 자격도 없고.
수연이는 내 딸이야. 내가 낳은 내 딸.
민지야, 나 너 사랑한다고는 못해. 하지만 도의적 책임은 느껴. 나 원래 그런 감정 못 느끼는 사람이야. 겨우 쥐어짜내고 있는 거야. 그마저도 없어지게 하지 마. 앞으로 혼술은 삼가해라. 어? 이 사람이 혼자 술을 먹다 보면 이상한 상상을 하게 되거든. 나쁜 상상은 하지 마. 엄마한테도 안 좋고 애한테도 안 좋아. 확인해 줄 일이 하나 있는데.
예. 집 주소하고 비밀번호만 남겨주세요. 확인되면 연락드리겠습니다.
제가 너무 급하게 나오느라 서류를 몇 개 빠뜨리고 왔어요. 필요한 게 뭐죠? 제가 서류 확인하고 다시 전화드릴게요.
형사들 보내. 조용히 보내. 죽기 싫으면.
무슨 일이죠?
혹시 누구 찾아온 사람 있었습니까?
아니요. 없었어요.
그래요. 근데 지금 저희가 용의자 하나를 쫓고 있는데 그 사람이 이쪽으로 온 게 확인이 됐거든요.
전 괜찮으니까 그냥 돌아가 주세요.
아니, 저희 그래도 일단 저희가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됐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안에 부모님 와 계세요. 놀라게 하고 싶지 않아요. 무슨 일 생기면 형사님께 전화드릴게요.
예, 알겠습니다. 예, 그럼. 빨리 119 연락해. 빨리, 빨리.
형님, 여기 와서 이것 좀 보세요.
왜? 뭐야 이게?
2년 전 김민지가 폭행당했던 현장 CCTV예요.